안녕하세요. 집하는 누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안양 평촌 이편한세상 어반밸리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 오백삼십삼 다시 삼 번지 일원에 들어서는 일 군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 층 여섯 개 동으로 총 사백오십팔 세대로 이루어지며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오 대로 넉넉한 주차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평형대는 오구 타입부터 칠사, 팔사, 구팔 타입까지 소형 평형대부터 중대형 평형대까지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육 년 시월이 되겠습니다. 이 입지는 안양시의 대표 지역으로 실수요자의 높은 선호도를 보유한 평촌 생활권이 되겠는데요. 호원초를 옆에 둔 초품아 단지이며 평촌 학원가와 가깝게 위치한 훌륭한 학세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풍부한 생활 인프라와 호계 근린공원, 수리산 등의 자연 환경 또한 편리하게 누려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과 사 호선 지티엑스-C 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 금정역이 위치해 있고, 그리고 평촌 아이씨, 산본 아이씨 등이 가까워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도 쉽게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내부 소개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팔십사 타입 내부 보여드릴 거고요. 팔십사 타입 보여드리는 거는 오십오 세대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 들어와 보시면은 왼쪽에 신발장 상하부장으로 나눠놨고요. 매립 선반 있습니다. 이 타입은 특징이 정말 여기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현관 팬트리 룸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거의 방 하나 작은 거를 좀 이렇게 뺀 것 같고요. 시스템장이 양쪽으로도 이렇게 들어갈 만큼 넓습니다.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거실로 들어왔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전형적인 정말 팔십사 타입의 판상형 구조인 것 같습니다. 거실 사이즈도 딱 적당하게 이렇게 잘 빼, 빼놨기 때문에 삼, 사 인 정도 이렇게 거주하기 너무나 적당할 것 같고요. 뒤에 창도 널찍하게 높은 층 선택을 하시면은 개방감도 굉장히 뛰어날 것 같습니다. 티비 아트월은 이쪽으로 이렇게 대형 티비 놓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소파는 사 인 소파 정도, 아니면은 조금 공-, 공간이 있기 때문에 기역자 소파까지도 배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반대쪽으로 돌아서 자 이제 주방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냉장고 자리는 이렇게 좀 여유롭게 마련해놨고, 기본으로는 이렇게 수납장이나 이런 부분도 마련 잘 되어 있습니다. 식탁은 육 인 식탁 놓으실 수 있도록 공간은 이쪽에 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십일자형 구조로 아일랜드 식탁은 기본으로 옵션 제공됩니다. 뒤쪽에 환기창 너무나 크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 그리고 주방에 티비도 설치가 되고요. 자, 이쪽에는 이제 실외기 공간과 그리고 다용도실에 나눠져 있는데, 오른쪽에는 작게나마 이제 실외기실이 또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추가 옵션이긴 하지만 이제 팬트리 롤로 이렇게 식자재 보관도 용이하게끔 이렇게 자-, 있기 때문에 요거는 추가를 좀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반대쪽으로 돌아서 다용도실 보도록 할 텐데요. 이쪽 보면은 세탁기 건조기 지금 병렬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도 넉넉하고요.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에 들어왔는데요. 지금 안방에는 침대와 드레스룸, 파우더룸 공간까지 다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이 세 가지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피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처럼 쓰셔도 되고 자세한 상담으로 받으셔서 원하시는 옵션 사항대로 꾸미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연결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면은 이제 옵션 선택에 따라 다르겠지만 파우더룸 그리고 안쪽까지 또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뭐 스타일러나 이런 사항들도 다 옵션 사항이고요. 부부 욕실 안쪽에 보면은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부스부터 수건 수납함 기본적으로 잘 넣어드렸습니다. 네, 중간 방입니다. 중간 방은 당연히 이제 자녀분한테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붙박이장까지 이쪽 한 켠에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창 마련되어 있어서 채광 또한 너무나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중간 방과 비슷하다 보시면 되고요. 확장되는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는 기본적으로 확장비가 무료입니다. 그래서 이 공간 화면에 보이는 그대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 이쪽에 붙박이장까지 안쪽에 놓고 사용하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메인 욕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옆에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욕조 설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건 수납함 그리고 물건 놓을 수 있도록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세면대 하부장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편한 세상 평촌 어반밸리 팔십사 에이 타입을 보여드렸습니다. 이 현장은 지티엑스-C 노선 개발 호재가 있는 현장인데요. 어, 개발 호재뿐만 아니라 앞으로 어, 여러 이제 호재거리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많은 분들이 뭐 단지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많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뭐 서울부터 아니면은 이제 평촌, 안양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지역분들이 굉장히 주목하고 있는 브랜드니까요. 여기 현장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안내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